전산회계 일 급 백십육 회 이론, 객관식 이론 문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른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현재 기업 실체가 보유하고 있는 경제적 자원인 자산과 경제적 의무인 부채, 그리고 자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고서이다. 맞죠? 자, 우리가 재무상태표라는 것은 자산, 부채, 자본을 나타내는 보고서 맞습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 시점? 일정 시점인가요? 아니죠, 여러분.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의 성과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시점이라는 표현은 딱 봐도 정확하지가 않죠. 그러면 어, 우선 이 번이 답이겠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삼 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 동안의 기업 실체에 대한 현금의 유입과 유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재무보고서 맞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손익계산서는 발생주의에 따라 작성되기 때문에 어, 당기순이익이 현금의 흐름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경영활동을 크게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으로 구분해서 각 활동별로 현금 기준에 의해서 현금의 유입과 유출이 얼만큼 있었는지를 나타내는 보고서입니다. 그리고 삼 번이 맞는 표현이에요. 자본변동표는 기업 실체에 관한 자본의 크기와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보고서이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죠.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단기 매매증권 취득 시 발생한 비용을 취득원가에 가산할, 가산할 경우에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비용 처리하지 않고 자산의 금액의 원가에 포함하게 되면 비용이 과소계상돼서 결국에 이익이 과대계상되겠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산이 과소가 아니라 과대죠. 그죠? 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했으니까 부채랑은 상관없죠. 자본하고, 자본도 이익이 과대, 당기순이익이 과대하게 되면 자본의 이익잉여금도 과대하게 되겠죠. 이해될까요? 그래서 답이 사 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회계는 이천, 주식회사 회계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 천만 원의 유형자산 기기장치를 취득하여 사용하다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삼십일에 사백만 원에 처분하였다. 해당 기기장치의 처분 시 발생한 유형자산 처분 손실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처분 손실을 계산하는 문제는요.
자, 여러분, 우리가 처분 손익을 계산하는 것은요, 처분 금액에서 장부 금액을 빼서 플러스가 나오면 이익이 난 것이고 마이너스가 나면 손실이 난 거예요. 자, 처분 금액, 내가 갖다 팔고 받은 거, 받은 돈, 그리고 장부 금액은 감가상각하고 남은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백 원짜리 기계를 백오십 원에 팔았다 그러면 플러스 오십 원만큼 처분 이익이 난 거죠. 백 원짜리 기계를 처분 금액 구십 원에 팔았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 원이니까 처분 손실이 십 원이 난 거죠. 자, 그럼 이 문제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삼 번 문제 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얼마에 처분했냐면 사백만 원에 처분을 했죠. 그쵸? 그러면 장부에 남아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생각해보면 장부 금액이란 것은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겁니다. 그럼 취득원가가 천만 원이죠. 그죠? 취득원가가 천만 원이고요. 취득원가가 천만 원. 자, 그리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인지를 계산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니까 잔존가액이 백만 원이고요. 정액법이고 월화 생각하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감가상각이 완료되었다라고 가정하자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정액법으로 하는 거니까 취득원가에서 잔존가치를 빼서 내용연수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지금 취득원가가 천만 원이고요. 잔존가치 백만 원이니까 구백만 원 나누기, 계산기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구백만 원 나누기 오 년 하게 되면 첫 해에 백팔십을 상각했겠죠. 그죠? 첫 해에 백팔십을 상각을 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십사 년도 유월까지 육 개월간 썼으니까 백팔십만 원 나누기 십이 분, 어, 나누기, 어, 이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육 개월을 썼으니까. 그래서 일 년에 백팔십이니까 백팔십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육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구십만 원을 또 감가상각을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말까지 했겠죠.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겠어요, 여러분? 백팔십에 구십이면 이백칠십을 감가상각을 했겠죠. 이해될까요? 자, 그러면 장부금액은 천만 원에서 이백칠십을 뺀 게 장부금액이에요. 그럼 천만 원에서 이백칠십을 빼면 얼마인가요, 여러분? 천만 원 빼기 천만 원 빼기 이백칠십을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시죠? 칠백삼십만 원이 장부 금액이에요. 그럼 칠백삼십만 원짜리를 사백에 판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건가요? 마이너스, 어, 이백, 어, 칠백, 사백만 원 빼기 칠백삼십을 하게 되면 삼백삼십만 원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죠. 그죠? 삼백삼십만 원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단기 금융상품의 잔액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는 거는 어떤 걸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구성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현금도 있고요. 그렇죠? 또 뭐, 뭐도 있어요? 예금도 있고요. 그리고 현금성 자산. 요 세 가지를 합쳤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동전이나 지폐와 같은 통화뿐만 아니라 통화처럼 쓸 수 있는 통화 대용증권, 통화 대용증권, 우리 타인한테 받은 당좌수표나 자기화수표 이런 것들. 예금은 뭐가 생각나세요, 여러분? 일반적인 보통 예금도 있고요. 당좌 예금도 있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보면 현금 시제액이라는 건 진짜 현금을 말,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현금에 들어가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당좌 예금도 예금이니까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들어갑니다. 외상매입금은 부채니까 아무 상관없고요. 정기예금은 지금, 어, 이십사 년도 십이월 말일인데 만기가 이천이십육 년이면, 그죠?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겠어요, 여러분? 자, 이게 지금, 어, 자, 여러분 요게 지금 우리 교재 기출문제집으로 지금 수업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요게 이천이십오 년으로 좀 바꿔서 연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를 기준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교재 갖고 계시, 계신 분들은요. 자, 그러면 우리 현금 시제 이십만 원하고 당좌예금 오십만 원, 그렇죠? 자, 이것도 이제 현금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칠십만 원이 현금 현금성 자산이 맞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답은 일 번이 답이었고요.
자, 그러면 이, 어, 이 번은 틀렸죠. 자, 단기 금융상품. 자, 여기서 여러분들 헷갈렸던 거는, 자, 올해 지금 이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시점 봤을 때, 결산일로부터 봤을 때 만기가 내년도 말이니까 일 년 이내로 보셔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정기예금은 단기금융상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만큼 단기금융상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단기금융상품은 요 금액이 아니고 여러분 백오십만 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이 단기금융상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틀린 겁니다. 자, 이것도 틀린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헷갈리는 건 이제 외상 매입금은 부채니까 이건 아무 상관없고요. 그죠? 선일자 수표는, 자, 선일자 수표가 어떤 개념이죠, 여러분? 자, 여러분 선일자 수표는 어떤 개념이냐면 예를 들어서 A가 B한테 일월 십일 날 상품을 팔았는데 B가 A한테 당좌 수표를 발행해서 준다고 했을 때 원래는 일월 십일자로 수표를 발행해야 되는데 B가 지금 당좌예금 통장에 돈이 없다 보니까 A한테 부탁을 해서 미래일자인 유월 십일자로 발행했다고 한번 가정해봐요. 그러면 A 입장에서는 당좌 수표를 받았으니까 현금으로 볼 거냐 라고 했을 때 형식은 당좌 수표지만 유월 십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형식은 수표지만 실질은 어음과 동일한 거죠. 이런 게 바로 선일자 수표입니다. 그러니까 선일자, 선일자 수표가 나오시면 이건 현금성 자산이 될 수 없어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될 수 없고 이건 어음처럼 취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지금 문제 사 번의 답은 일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다음 중 대손 충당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대손 충당금이라는 건 어떤 거였었어요, 여러분? 어, 매출 채권 등과 같은 채권에 대해서 회수, 회수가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금액을 기말 결산할 때 추정해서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에 대손 충당금으로 잡아서 해당 채권에서 차감되는 계정이에요. 유형자산에서 차감되는 게 아니죠. 해당 채권에서 차감되는 거니까 벌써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리고 밑에 이, 삼, 사 번은 맞는 표현이죠, 여러분. 그죠? 회수가 불확실한 채권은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 산출한 대손 추산액, 대손 추정액을 대손 충당금으로 설정하는 거 맞죠? 미수금도 채권이기 때문에 충당금을 설정할 수 있어요. 다만 여러분 우리 미수금과 같은 기타 채권은 대손상각비로 처리 안 하고 뭘로 해요? 그렇죠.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처리하는 것이죠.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매출활동과 관련되지 않은 대여금은 대손상각비를 우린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분개하고 영업 외비용으로 처리하는 거 맞죠? 이것도 맞는 표현이죠. 그래서 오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이었습니다. 자, 육 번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다음 중 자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항목은 무엇인가? 자, 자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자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뭘까요? 자, 하나하나씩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럼 당기순이익이 나면 여러분 뭐가 늘어날까요? 이익, 잉여금이 늘어나겠죠. 그럼 자본이란 것은 우리 어떤 게 있었어요, 여러분? 한번 불러봐 주시면. 자본금, 자본잉여금, 또 여러분 뭐가 있죠? 자본조정, 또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기억날까요, 여러분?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또 여러분 뭐가 있어요? 이익잉여금. 이 다섯 가지가 자본의 항목이잖아요. 그죠? 자본의 구분인데, 이 당기순이익이 나면 이익잉여금이 늘어나니까 자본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 현금 배당은 우리 분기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현금 배당은 분개 형태가 배당 선언을 하게 되면 대변에 있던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줄이고 아직 지급 안 했으니까 미지급 배당금이라는 부채로 잡았다가 배당을 지급하게 되면 미지급 배당금 부채가 줄면서 현금이 나갑니다. 맞죠? 그럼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 미지급 배당금은 잡혔다가 이렇게 정리가 될 거니까 이익잉여금이 줄고 현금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익잉여금이라는 자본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자, 주식 배당은 어떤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식 배당 분개 본문에서 어떻게 배웠었어요? 자, 배당 선언일에 대변했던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줄이고 미교부 주식배당금이라는 자본 조정을 잡았다가 주식 배당을 하게 되면 미교부 주식배당금이 없어지면서 주식을 발행했기 때문에 자본금이 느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자본에는 영향, 자본의 총계에는 영향이 없죠. 자, 미교부 주식배당금은 잡혔다가 없어질 거니까 그냥 없다라고 치면은 이익잉여금이라는 자본이 줄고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늘기 때문에 자본 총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자, 그래서 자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건 주식배당이 되는 거예요. 현금 배당은 이익잉여금이 줄어드니까 자본이 줄는 거고요. 당기순이익이 늘면 이익잉여금이 늘어나는 거고요. 괜찮을까요? 유상증자는 뭔가요, 여러분? 유상증자라는 건 증자라는 건 대변에 자본금이 늘어나는 걸 증자라고 해요.
유상이라는 건 돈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주식을 발행하고 돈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신주 발행했을 때 그것도 유상증자죠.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복습해보면, 자, 액면 오천 원짜리 주식을 발행하고 육천 원 받았다라고 하면 우리 대변에 천 원만큼 주식 발행 초과금 이런 자본 잉여금이 늘어나죠. 이런 게 유상증자예요, 여러분. 기억나실까요? 그래서 유상증자도 자본에 영향을 미치죠. 자본이 증가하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육 번 같은 문제는 이렇게 분개를 한번 연습장에 고민해 보시면 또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자, 칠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중 일반 기업의 기준에 따른 수익 인식 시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위탁 판매의 경우 수탁자가 위탁품을 소비자에게 판매한 시점에 위탁자는 수익을 인식하는 거 맞죠? 그렇죠? 자, 배당금 수익은 배당받을 권리와 금액이 확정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합니다. 투자회사인 주주 입장에서는 피투자회사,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가 주총회에서 배당을 얼마를 주겠다라고 확정하면 내가 받을 배당 권리가 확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배당금 수익을 인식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대가가 분할되어 수취되는 할부 판매의 경우에는 대가를 나누어 받을 때마다 수익으로 인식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회계는 단기 할부든 장기 할부든 간에 제, 그러니까 제품이나 상품을 인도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칠 번, 어, 칠 번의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죠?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예, 대가를 나눠받는 것만큼 그걸 각각 수익을 인식하는 게 아니고요. 인도하는 시점에서, 판매하는 시점에서 수익을 인식하는 겁니다. 설치 수수료 수익은 재화가 판매되는 시점에서 수익을 인식하는 재화의 판매에 부수되는 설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진행 기준으로 진행되는 정도에 따라 수익을 인식하는 거예요. 진행률에 따라서. 이건 용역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여러분? 사 번도 맞는 표현입니다. 칠 번은 조금 여러분들이 지엽적인 부분이어서 어렵게 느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하네요. 자, 여러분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문제를 풀 때 너무 부담을 갖지 마시고, 아, 그래, 이런 게 있었지. 그래서 또 수익 파트를 한번 살짝 읽어보시면 더 좋고요. 그쵸? 자, 그래서 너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모든 문제를 다 소화할 수는 없잖아요. 다 소화하시면 좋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부담을 갖고 하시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유연하게 이렇게 대처하시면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팔 번으로 한번 가보시죠.
다음 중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업이 생산과정에 사용하거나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는 자산이다. 맞죠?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는 상품이나 제품. 생산과정에 사용하는 거 원재료죠. 그죠? 생산과정에 있는 거는 재공품이죠. 근데 뭐 원재료나 재공품은 결국에 완성이 돼서 궁극적으로는 판매를 하겠죠. 그죠? 그렇게 제가 재고자산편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옳지 않은 것은, 이거 옳은 것이죠. 취득원가에는 매입 부대비용을 포함해야죠. 포함하지 않으면 안 되죠. 취득과 관련된 부대비용은 포함해야죠. 그죠? 그래서 팔 번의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기말 평가 방법에 따라 기말 재고자산 금액이 달라질 수 있죠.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평균법 이런 단가 가정에 따라서 기말의 재고와 매출원가가 달라질 수 있었었죠, 여러분. 수입 시 발생한 관세는, 관세라는 것은 수입할 때 내는 세금이에요. 이거는 재고자산 취득과 관련된 관세였다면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해야 되는 거죠. 포함해야 되는 거죠. 취득 부대비용 같은 거니까. 그죠? 내가 상품을 수입하는데 백만 원짜리 상품을 수입하는데 관세로 뭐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을 냈다. 그러면 백오만 원이 되는 거죠. 내가 이 상품을 취득하는데 총 들어간 돈은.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팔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었다라는 거. 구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원가는 발생 형태에 따라서 재료비, 노무비, 제조 경비로 분류된다. 재료비를 제조, 재료 원가라고도 불러요. 노무비를 노무 원가라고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재료비, 노무비, 제조 경비로 분류되는 게 발생 형태에 따른 분류 맞죠? 특정 제품에 대한 직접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직접비와 간접비로 분류하죠. 그래서 직접비, 직접 원가, 간접비, 간접 원가 이렇게 혼용해서 또 쓰니까 여러분 이것도 맞는 표현이시죠? 조업도 증감에 따라 원가의 어, 형태로서 우리가 변동비와 고정비로 분류하죠. 그래서 변동비를 변동원가, 고정비를 고정원가 이렇게 표현도 하니까 이런 용어를 어, 이렇게 포괄적으로 한번 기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는 표현이죠? 자, 그럼 구 번의 답은 사 번인 것 같은데요. 안 읽어봤지만 옳지 않은 거니까 이, 이건 다 맞는 표현이니까요. 기회비용, 뭐 기회비용은 또는 기회비용, 기회원가라고도 또 용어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기회비용은 과거 의사결정으로 인해 이미 발생한 원가, 이건 매몰원가에 대한 거잖아요. 그죠? 대안 간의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 거 아니죠. 기회비용은, 기회비용은 대안 간의 차이를 발생시키는 관련 원가.
되는 거고요. 지금 이거는 이미 발생한 원가라는 건 매몰원가를 또 말하는 거니까 전혀 뭐 설명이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사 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 번은 이 매몰원가 쪽에 대한 내용인 거죠. 자, 십 번으로 가볼게요. 부문별 원가 계산에서 보조 부문의 원가를 제조 부문에 배부하는 방법 중에 보조 부문의 배부 순서에 따라, 그럼 우리 순서와 관련된 게 뭐였었죠? 혹시 기억나세요? 그렇죠. 단계 배부법이었죠. 단계 배부법. 십 번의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직접 배부법은 보조 부분 간의 유역순수 관계를 무시하는 방법이었고요. 상호 배부법은 완전히 고려하는 거였고, 총배부법 이런 거는 처음 보잖아요. 이런 거는 어, 전혀 우리 부분별 원가 계산에서 나왔던 내용이 아니니까 얘는 뭐 아예 배제하면 되겠죠. 그래서 순서에 따라서 어, 배부액이 달라지는 거, 제조 부분에 들어가는 배부액이 달라지는 거는 단계 배부법이었죠. 자, 십일 번입니다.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무엇인가? 제조원가 명세서라는 게 뭐죠, 여러분? 그쵸? 제품에 대한 제품 원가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는 거죠. 자, 우리 제조원가 명세서 어떻게 생겼었죠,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 제조원가 명세서 어떤 구조예요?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당기총 제조원가. 이해될까요? 기초재공품을 더하고 기말재공품을 빼면, 그렇죠. 당기제품 제조원가. 기억나시죠, 여러분? 자, 여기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제공하고 있는 정보는 뭐예요? 뭐 기부금? 이건 영업외 비용이고요. 이자 비용도 영업외 비용이고, 매출원가는 손익계산서에 보고되고요. 기부금이나 이자 비용도 손익계산서에 보고되는 거고, 당기총제조원가 여기 제조원가 명세서에 들어가는 거 맞잖아요. 괜찮으시죠? 답은 삼 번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십이 번. 다음의 자료를 이용하여 평균법에 의한 가공 원가와, 어, 평균법에 의한 가공 원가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재료는 공정초에 전량 투입되고 가공비, 가공 원가는 균등하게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러분, 우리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T계정으로 연습하기로 했죠. 자, 여러분, 평균법이라는 게 뭐였었어요? 복습해보면 기초 물량도 단기에 착수한 걸로 가정하기 때문에 평균법은 기초에 몇 개 있었고 얘가 전년도에 몇 퍼센트 가공됐었는지를 알 필요가 없어요. 왜?
기초 물량도 단계에 착수한 걸로 가정하기 때문에. 그럼 평균법으로 문제가 나오면 완성품을 빨리 찾으시면 돼요. 완성품이 지금 사만 개죠? 사만 개. 그럼 얘는 착수해서 완성한 거예요. 진행도가. 맞죠? 기말저금품이 삼만 개예요. 얘는 지금 육십 퍼센트까지만 가공한 거예요. 이렇게 놓고 가공 원가는 균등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원가회계 공부할 때처럼 풀면 돼요. 그러면 사만 개는 사만 개 다 완성했을 거고요. 삼만 개는 육십 퍼센트까지만 가공한 거니까 균등하게 투입되니까 삼만 개 곱하기 육십 퍼센트 하게 되면 만 팔천 개가 되겠죠. 그럼 가공비에 대한 완성 판산량은 오만 팔천 개다라고 알 수 있죠. 괜찮을까요? 자, 그럼 답은 사 번입니다. 십이 번의 답은 사 번이었고요. 자, 십삼 번 문제로 한번 볼게요. 자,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죠. 사업자라는 건 혹시 여러분 부가가치세법 기억날까요? 어, 사업자라는 것은 부가가치세법상의 사업자는 어, 계속 반복적으로 사업성을 갖고 독립적인 지위하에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되 영리 목적과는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왜 그러냐면 어, 우리 부가가치세는 소득, 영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재화나 용역의 소비에 대해서 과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리 목적과는 상관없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었죠. 자, 사업의 영리 목적 여부에 관계없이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자이다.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네요. 일 번은 맞죠. 영세율을 적용받은 사업자는 납세 의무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니죠, 여러분. 영세율 적용받으려면 과세사업자여야 되고요. 당연히 부가가치세법상의 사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답은 이 번이었네요. 그렇죠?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간이과세자도 납세 의무자에 포함되죠. 여러분, 우리 납세 의무자는 일반과세자, 그 다음에 과세사업자, 면세사업자, 과세사업자는 일반과세자, 간이과세자. 간이과세자도 여러분 당연히 납세 의무에 포함됩니다. 재화를 수입하는 자는 그 재화를 수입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재화의 수입은 소비지구 과세 원칙에 따라서 과세거래에 해당이 됩니다. 당연히 재화를 수입하는 자는 그 재화의 수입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에요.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십사 번입니다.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업장은 사업자가 자기의 사업을 위하여 거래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하는 고정된 장소로 한다. 자, 이 표현도 맞는 표현이죠. 이 표현 맞는 표현입니다.
사업장을 설치하지 않고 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과세표준 및 세액을 결정하거나 경정할 당시에 사업자의 주소나 거소를 사업장으로 한다. 맞습니다. 사업장 주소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라고 한다면 사업자의 주소나 거주하는 장소를 사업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는 표현입니다. 제조업의 경우 따로 제품을 포장만 하거나 용기에 충전만 하는 장소도 사업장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했었죠. 여러분 혹시 기억날까요? 자, 우리 제조업의 경우에는 어디를 사업장으로 봤었죠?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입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었어요. 자, 부동산의 권리만 대여하는 경우에는 그 사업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를 사업장으로 한다. 그렇죠. 만약에 부동산상의 권리만 대여한다 라고 했을 때는 업무 총괄 장소를 사업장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죠. 자, 십오 번입니다. 자, 부가가치세법상 법인사업자가, 법인사업자가 전자승계서를 발급하는 경우 전자승계서 발급 명세를 언제까지 국세청에 전송하는가? 그럼 혹시 이거 기억날까요? 그렇죠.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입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 그때까지 어, 전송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십육 회 전산회계 일 급, 어, 객관식 이론 문제 풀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런 객관식 문제는 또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어, 다양한 기출문제를 어, 반복해서 풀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